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코세스 제품의 KMC-C600Q 무선카드 단말기입니다. 이 단말기를 신청해 주신 분은 시흥시 대야동에 있는 뉴 웰빙팜이라는 업체에서 두 대의 무선카드 단말기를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을 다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은 이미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현대, 롯데, 삼성, BC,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이렇게 9개 카드사가 있는데요. 대표님으로부터 서류를 받아서 제가 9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다 마무리를 해드렸고, 그리고 개통까지 제가 해드렸습니다. KMC-C600Q 무선카드 단말기는 통신사가 SKT고요. 통신비는 월 통신비가 11,000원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약정이, 우리가 스마트폰에도 통신약정이 있듯이 무선카드 단말기도 통신약정이 2년이 있습니다. 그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 웰빙팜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이 두 대의 무선카드 단말기의 기본적인 세팅을 해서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세팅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 안에 사업자 번호를 집어넣어 주고요. 그리고 아이디를 넣어주고, 그리고 기본적인 세팅을 하면 끝이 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유심 다운로드는 두 개 다 유심 다운로드는 해드렸고요. 먼저 여기 특수라고 있습니다. 특수 버튼 9번이 있죠. 누른 다음에 비밀번호는 1234예요. 자, 그리고 입력하시고, 그리고 1번이 정보 다운로드죠. 정보 다운로드를 1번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업자 번호를 집어넣어 주면 되겠죠. 사업자 번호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462 01 01413입니다. 그리고 입력하시고, 여기서 이 단말기 아이디라고 나와 있죠. 이 단말기 아이디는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에서 지정을 해줍니다. 683 15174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입력하시고, 그리고 조금 있으면 영수증이 출력이 될 거예요. 그러면 다운로드는 끝이 났습니다. 뉴 웰빙 팜이라고 되어 있죠. 뉴 웰빙 팜. 그리고 이제 나머지 아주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건 했고요. 그리고 여기 화면에 뉴 웰빙 팜이라는 그 상호명이 뜰 수 있도록 그것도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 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특수 눌러주시고 1, 2, 3, 4 따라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기타 정보 설정이라고 있죠. 3번. 3번을 눌러주시고 입력. 그 다음에 여기 0 두 개가 있고 0 세 개가 있는데 0 세 개를 이렇게 눌러보면 이게 밑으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그죠? 17번까지 있죠. 이걸 이제 0 두 개를 이렇게 누르면 이제 1, 2, 3, 4, 5, 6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요. 0 세 개를 누르면 아래로 내려가는데 여기서 할게요. 10번부터 하면 됩니다. 10번 눌러주시고 입력. 여기서 진하게 하면 됩니다. 인쇄 농도는 진하게. 2번. 그리고 절정기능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절정기능은, 자, 절정기능 설정을 11번을 누른 다음에 여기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슬립 모드. 일정 시간이 지나면 화면에 불이 나가는 게 슬립 모드입니다. 슬립 모드는 5분으로 제가 해놨습니다. 다시 11번 절정 기능 설정으로 다시 들어갈게요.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전원 끄기 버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원 끄기. 자, 10분으로 해드릴게요. 10분. 그쵸? 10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 결제를 하고 나서 굳이 이 종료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끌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로고 설정을 볼게요. 로고 설정 12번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화면 로고로 들어가시고요. 1번. 그 다음에 3번 가맹점명 표시로 해주면 됩니다. 3번. 됐고요. 그 다음에 14번 전표 설정이 중요하죠. 14번 누르고 입력. 그 다음에 여기 신용 전표 설정 있죠. 1번, 1번을 눌러주시고 입력. 여기서 2번 전자서명전표 2번 눌러주시면 여기서 두 매로 바꾸십시오. 1번 두 매로 바꿔주시고 3번 전화등록 전표 반드시 사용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1번. 그 다음에 종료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다시 현금 전표 설정. 현금 전표 설정은 어떤 건지 말씀을 드리면 현금 영수증 그 전표가 몇 장 나오게 할 거냐 그 얘기입니다. 자, 2번 누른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한 매로 하시면 됩니다. 이건 그냥 뭐 따로 할 필요는 없겠네요. 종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뉴 웰빙팜이라고 문자가 떠 있죠. 그죠? 기본적인 세팅은 됐고요. 저희 카드 단말기 제 휴대폰 번호가 이게 문자로 떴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신용거래, 현금 영수증도 다 여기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도 발행할 수가 있고요. 신용거래를 통해서 자, 1번 신용승인을 통해서 키인 승인도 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알면 결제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간편결제 자동이라는 게 있죠. 그죠? 간편결제 자동이라는 걸 하면 5번을 하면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뒤를 뒤집어 보면 불이 반짝반짝하죠. 이 불을 통해서, 이게 스캐너입니다. 이 스캐너를 통해서 카카오페이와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뭐 페이코 등등 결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간편결제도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됐고요. 이제 이거 세팅을 해볼게요.
자, 이것도요, 지금 전원에 불이 들어왔죠. 근데 이게 이제 아까 몇 분을 해놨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불이 나갑니다. 그리고 아예 10분이 지나면 아예 꺼져 버립니다. 자, 이거 볼게요. 이거 불, 자, 이거 잠깐 종료 버튼 누르니까 불이 들어왔죠. 이것도 이제 기본적인 다운로드를 한번 해볼게요. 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특수 9번 1, 2, 3, 4입니다. 그 다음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등록 다운로드를 해야 되겠죠. 등록 다운로드 누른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사업자 번호를 눌러 보겠습니다. 462 01 01413, 그 다음에 아이디는 6822 315 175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용지가 올라오겠죠, 여기서. 그러면 정상 다운로드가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특수 버튼 다시 눌러주시고 1, 2, 3, 4, 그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여기서 기타 정보 설정입니다. 3번 누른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10번 누르고 입력, 여기서 진하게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11번 누르고 절정 기능 설정 11번 누르고 입력, 여기서 슬립 모드는 5분으로 되어 있죠. 입력, 다시 11번 들어가서 입력, 그 다음에 전원 끄기를 해볼게요. 10분으로 전원 끄기를 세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12번 그리고 입력, 여기서 화면 로고를 들어가고요. 3번 가맹점명 표시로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13번 누르고 전자서명 14번입니다. 죄송합니다. 14번 누르고 입력, 여기서 신용전표 설정 1번 누르고 입력, 여기서 다시 2번 전자서명전표 두 매로 바꿔주시고요. 1번, 그 다음에 전화등록전표는 반드시 1번 사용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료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끝난 겁니다. 네, 나머지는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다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뉴 웰빙팜이고요. 두 대를 구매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3년 보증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기계에서 만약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는 3년 안에 만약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는 저희가 무상으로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충전을 여기다가 할 수도 있습니다. 충전을 여기에 해서 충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도 있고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다가 가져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뒤에 있는 스캐너를 통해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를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배터리도 이렇게 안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KMC-C600Q 무선카드 단말기에 대한 자세한 기능과 사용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드단말기 포스TV에서 수차례 제가 영상으로 제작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